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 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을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를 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라고 생각했으나 그들은 깨닫지 못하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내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 아브라, 네 조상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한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떨기 가운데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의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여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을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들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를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모세가 예언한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대인들이 스데반에게 모세가 전한 율법을 믿지 않는다고 비난했기 때문에 모세에 관한 역사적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핍박을 당했고 고통을 당했고 그래서 또 낳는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받았는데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래서 부모들은 삭돌 동안 버리지 못하고 키우다가 어쩔 수 없이 버리게 되었는데 그 아이가 바로 애굽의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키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애굽에서 잘 자라게 되었는데 사십 세가 됐을 때 자기의 동족들을 돌아보려고 동족을 해치는 사람을 죽이게 되었는데 그것들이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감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를 배척하고 그를 따르지 아니해서 도리어 그의 행동이 발각이 되어서 두려워서 광야로 도망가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나그네가 되어서 아들 둘을 낳고 살았을 때 하나님이 팔 세가 되었을 때 그를 모세 가시떨기나무에서 불러서 그로 하여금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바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척을 당했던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들을 구원하는 구원자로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까지 구원하는 역할을 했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바로 이 모세라. 바로 모세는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라고, 이 모세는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라 하던 자가 바로 모세라고 하는데, 바로 예수님의 어떤 형상으로서, 예수님의 어떤 예표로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이끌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말씀을 주던 자가 모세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던 자가 모세였기 때문에 바로 그런 모세가 예수님의 어떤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복종하지 않고 도리어 그의 마음을 애굽으로 향하게 되어서 우상을 만들어 제사를 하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증거의 장막, 꼭 성막을 만들도록 해주셨는데, 이제 다윗이 그 성막을 가지고 성전을 짓고자 했지만 다윗이 짓지 못하고 솔로몬이 짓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라고 말하면서 사람이 지은 집에 머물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 성전을 우상화했기 때문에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은 성전만이 아니라 온 우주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출애굽 사건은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은혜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려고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모세를 기다리지 못하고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그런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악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들은 놀라운 은혜를 받았지만 그 은혜를 간직하지 않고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가 되시고 표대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때 승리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의 은총과 사랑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역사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된 구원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어떻게 예언했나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역사 속으로 들어오신 이유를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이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않는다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나는 어느 곳에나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과 교제하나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복된 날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